기호 일 번 박영선!
박영선은 준비됐어요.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
박영선을 찍어주세요.
투표하세요. 사월 이일과 삼일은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박영선 일 번 힘 있는 정치 서울 발전 확실하니까 박영선 일 번 박영선
당신 곁에 박영선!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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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을 확 바꾼다.
확 바꾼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시민 위해 쉴 새 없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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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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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해내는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달려라 써니! 여러분의 곁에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서울의 대전환, 이십일 분 생활권 구축으로 서울의 일상이 달라집니다.
박수 함께 쳐주세요. 성북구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깨끗한 서울 하늘, 편리한 교통 환경, 주거 불안과 교육 돌봄, 일자리 걱정 없는 서울, 박영선이.
선은 준비됐어요.
선택하세요. 여러분 곁엔 써니가 함께합니다.
박영선을 찍어주세요.
영선이는 계획이 다 있구나.
박영선 일 번 힘 있는 정치 서울 발전 확실하니까 박영선 일 번 박영선
달라질 서울시, 미래도시 서울시, 녹색 서울시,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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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을 확 바꾼다.
박영선입니다.
박영선 박영선 시민 위해 쉴 새 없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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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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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해내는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쉴 새 없이 달려온 여러분의 써니! 박영선! 박영선! 도망가지 않는 시장, 준비되어 있는 시장, 박영선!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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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을 확 바꾼다. 박영선 박영선 시민 위해 쉴 새 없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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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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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해내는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시민들을 위해 함께 달려갑니다. 써니! 기호 일 번 박영선, 오늘 이 순간을 위해 차곡차곡 달려왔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 하지 않는 시장 박영선, 박영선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박영선입니다. 오, 신난다. <laughs> 예, 활짝 핀 벚꽃만큼이나 피어나는 우리들의 마음, 이렇게 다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북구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생하고 있는 우리 써니 서포터즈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남겨두고 본사회자를 무대로 모실 텐데요. 남아있는 에너지 끝까지 한번 불태우고 업시키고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를 등에 업고 달립니다. 우리 성북구민들을 등에 업고 달려가는 와중에 안녕하세요. 안전운전하세요. 여러분 재활용 분리수거 꼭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녹색 도시를 향해 가는 박영선의 공약들은 미래지향적이죠. 함께하는 서울 성북구 재활용품 수집 차량 지나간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비켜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쓰레기 분리수거 철저히 해주세요. 미래로 나아가는 미래도시 서울. 쓰레기 분리수거는 반드시 철저히 해야 합니다. 미래의 세대를 위해서. 네, 기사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저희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열기 빼내면 안 돼요. 여러분 빼내면 안 돼요. 자, 저희 열심히 취재해 주시고 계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우리 재활용품 수집, 수집 차량 빠져나갈 수 있도록 잠시만 자리 이동해 주실까요? 감사합니다. 아우, 열심히 촬영하시는데 힘드신데, 예, <laughs> 죄송합니다. 어, 차량이 이렇게 나가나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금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박영선이 달립니다. 서울시민과 성북구민을 등에, 등에 업고 달려갑니다. 어부바! 일 번 박영선! 일 번 박영선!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시민의 다정한 친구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여러분의 박영선! 일 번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입니다.
일 번 박영선 똑똑하지요. 정말로 믿을 수 있죠.
단 한 번도 실패해보지 않은 똑소리 나는 일꾼, 준비되어 있는 서울시장 박영선!
서울시민 위해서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대요. 달려간대. 주거 안정도 교육 돌봄도 박영선 맡겨주세요.
믿고 맡겨주세요. 영선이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약속 지키는 일 번 박영선, 행동하는 참 일 번 박영선.
우리 영선씨에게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박영선!
서울의 미래를 약속합니다. 실천하는 일 번 박영선.
실천하는 후보, 계획이 있는 후보, 도망가지 않는 후보, 여러분의 단 한 명의 서울시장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우리 서울시 박영선 열어갑니다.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시민의 듬직한 일꾼 박영선 일 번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일 번 시민들의 듬직해요. 일 번 여러분 곁엔 언제나 다정한 여러분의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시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서울, 세계 문화의 중심 서울, 이십일 분 생활권 도시 서울로의 대전환, 박영선이 합니다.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시민의 다정한 친구 박영선 일 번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일 번 박영선 똑똑하지요.
일 번 여러분의 박영선 일 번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공감할 줄 아는 서울시장, 여러분 곁엔 따스한 그녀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정말로 믿을 수 있죠. 서울시민 위해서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대요. 달려간대. 주거 안정도 교육 돌봄도 박영선 맡겨주세요.
맡겨주세요.
약속 지키는 일 번 박영선, 행동하는 참 일꾼
영선이에겐 계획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어 있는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입니다.
서울의 미래를 약속합니다.
미래로 나아갈 서울, 그린도시 서울, 미래도시 서울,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실천하는 일 번 박영선, 세상에서 제일 가는 우리 서울시 박영선 열어갑니다. 박영선 일 번 박영선 시민의 듬직한 일꾼 박영선 일 번 박영선 기호 일 번 박영선
일 번 기호 일 번 박영선, 일 번 기호 일 번 박영선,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
기호 일 번 박영선
함께 나아갑니다. 서울시 박영선입니다.
박영선.
감사합니다. 우리 박영선 후보 쉼없이 달려왔고 끊임없이 일했습니다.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박영선, 일 잘하기로 소문난 박영선. 국회의원 재직 시절 공약 이행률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에 달했던 박영선. 이 년 동안의 중소벤처기업 장관 시절 칠십삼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낸 박영선. 도망가지 않는 박영선. 차량 안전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조금만 뒤쪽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안전한 운전 부탁드리고요. 기자 여러분들 자꾸 왔다 갔다 죄송해서 어떡하죠. 예. 활짝 피어난 벚꽃처럼 시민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봄을 선사할 박영선. 여러분, 사월 이일과 삼일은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고 있으니 신분증과 마스크를 지참하시고 가까운 사전투표소로 꼭 향하셔서, 향하셔서 사전투표 꼭 진행해주세요. 박영선 서울시장을 향해 끝까지 함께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열기도 후끈 달아올랐고 오늘의 메인 진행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여러분 중에 이렇게 안무를 열심히 따라하시는 분, 이렇게 춤을 잘 추시는 전직 간호사가 아니라 노동운동가가 아니라 댄서였나 싶을 정도인, 하지만 의정활동은 더더욱 열심히 하시는 우리 이수진 의원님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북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방금 소개받은 유세보단 율동을, 율, 율동보다는 의정활동을 더 잘하는 이수진 노동존중 비례대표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사심 가득하게 율동을 따라했습니다. 이 율동하면 운동 좀 되겠죠? 네, 유심히 지켜보시면 따라할 수 있습니다. 우리 써니 서포터즈 유세단 오늘 성북동에서 우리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만나봤습니다. 네. 어, 길음동 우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부 센트레빌, 그리고 어, 삼부 아파트 우리 주민 여러분, 저희가 조금 예, 소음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을, 서울시를 더 아름답게 행복하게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존경하는 우리 성북구민, 서울시민 여러분, 조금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얼른 하고 다른 데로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방역 준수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시죠? 네. 그 취재진 계신 데서 조금 더 뒤로 물러나 주시고요. 반팔 간격. 네. 우리 초등학교 때 많이 해보셨죠? 우리 선생님 따라서 반팔 간격. 네. 주민 여러분 반팔 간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씩만 앞뒤로. 내 앞에, 뒤에, 옆에 두 사람이 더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역 활동, 우리 방역 그, 어, 지침을 잘 준수하는 그런 유세를 오늘 마무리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좀 미세먼지랑 황사가 좀 많이 있죠? 네. 어, 마스크, 저 특히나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공간에서는 마스크를 꼭 네, 착용하고 계셔야 됩니다. 나의 건강과 우리 주변 사랑하는 우리 동지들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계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많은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주 시작이 매우 좋습니다. 우리 성북구 서울, 서울시 의원님, 구의원님들 다 모여 계시죠? 이 앞에 계신 분들이신가요? 네, 인사 한번 드리시죠. 네, 우리 주민분들 섬기겠습니다. 더 겸손하게 잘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서울시 대전환을 위한 그 대장정을 이곳 길음동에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 역할 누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그렇습니다. 박영선이 합니다. 네, 예쁜 왕관 모자를 쓴 우리 구봉기 우리 활동가님. 아, 네, 앞에 단 거는 비닐인가요? 네, 멋집니다. 네, 이번 그 하기 힘들다는 최초의 여성 법사위원장, 최초의 여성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도 매우 큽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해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을 신청 세 시간 만에 지원하셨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박영선입니다. 일본은 준비하지 못한 쥐어짜는 주사기, 케인 백신 주사기 대량 생산 누가 했습니까? 영선, 박영선, 박영선. 그렇습니다. 우리 서울 시민들의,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장관 시절 밤잠도 설쳐가면서 그 역할을 해냈습니다. 자, 경찰의 검찰 명령 복종 의무 삭제, 전관 예우 금지, 사법개혁을 선도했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박영선, 박영선. 그렇습니다. 금산분리법, 분리법, 분리법과 경제민주화, 이명박의 서슬퍼런 정권에 대항해서 재벌개혁 해냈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박영선 후보가 그 시절, 그 엄혹한 시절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싸웠습니다. 자, 아이들 밥그릇에 차별을 두는 후보와 감히 비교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말끝마다 거짓말하는 후보와 어떻게 비교가 가능하겠습니까? 자, 오세훈 후보 내곡강 측량 하는데 갔나요, 안 갔나요? 네, 오세훈 후보에게 묻겠습니다. 갔으면 사퇴하겠습니까? 시민들에겐 거짓말이, 거짓말을 하는 시장은 필요치 않습니다. 진실, 성실, 끝까지 시민을 지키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박영선 후보. 여러분, 박영선 후보가 서울시장으로서 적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시민들의 낮은 곳까지 바라보고 진정으로 그들과 공감하고 진심으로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일 잘할 후보 누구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 열기, 이 뜨거움 그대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귀빈들을 좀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아, 아직 지역위원장님들은 도착 전이신가요? 네, 그렇다면은 네, 먼저 어, 서울시 유세를 지원하기 위해서 소중한 민주당의 귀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국회 정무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인천의 윤관석 의원님 오셨습니다. 가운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원님들 가운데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지역구 고창 정읍입니다. 저와 함께 환경노동위원회 상임위에 활동하고 계십니다. 우리 서울시 행정 전문가 윤준병 의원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법개혁 이분 빼놓고는 우리가 알, 말할 수 없겠죠. 젊은 정치인, 미래가 확실한 정치인, 시민들 위한 마음, 공적인 봉사 마인드가 확실한 김영민 의원 오셨습니다. 네, 이 자리는 또 의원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민주당은 청년과 여성, 어르신을 잘 모시는 정당입니다. 네, 우리 당의 희망, 대학생위원장 박영훈 대학생위원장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동네가 대학교가 많은 동네죠. 네, 고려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 네, 자, 앞에 나오신 분들도 반팔 간격, 네, 거리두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우리 서울 시민들의 건강, 네, 코로나십구를 조기에 종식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치료제와 백신으로 시민들과 함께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선거 유세 중에도 방역을 위한 우리들의 책임 끝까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오셨습니다. 네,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우리 성북구에서 열심히 주민들께 봉사하고 계시는 성북구 을 지역위원장 기동민 의원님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네. <laughs> 네, 악수는 하지 마시고 주먹 인사만 해주십시오. 네. 그리고 혹여라도 접촉이 있었으면은 여기 앞에 소독제가 있습니다. 소독제로 손을 깨끗하게, 예, 소독을 하시도록, 어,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박영선 후보를 든든하게 지원하는 우리 민주당의 어벤져스 지지 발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싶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먼저 성북구 대전환을 박영선 후보와 함께 준비하실 분입니다. 우리 민주당 서울시당의 모든 일을 책임지고 집행위원장으로 선거 캠프